한마디로 단기 고점과 단기 저점의 간극이 점점 점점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이 쐐기 패턴을 끝내고 나면 상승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개미털기가 꽤 좋은 패턴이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그리고 예비 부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선물 ETF <laughs> 장외거래에서 양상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야말로 어제 순유출이 좀 큰 폭으로 있었어요. 자, 우리가 뭐 장기 투자를 하든 희망회로를 굴리든 어찌됐든 객관적인 시각은 잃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도 추이는 명확하게 살펴보셔야겠죠. 최근 들어서 가장 높은 순유출이 바로 어제 선물 ETF에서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순유출은요, 금리가 인하될 것이다 라는 단기적인 희망을 안고 투자를 시작한 사람들이었을 것이리라 믿습니다. 바로 직전일 산 사람들, 그리고 그동안 뭐 미리 투자를 하기는 했지만은 이번엔 금리가 무조건 내리겠지, 한마디로 이번에는 30만 원 찍겠지 했던 사람들일 거라고. 그 사람들이 상승행 열차에서 내린 것 같습니다. 지백이 매물대가 없는 곳까지 내려와서 지지라인을 잡기가 어려운데 한번 봐주세요. 매물대가 없는 곳, 지지선이 없단 말씀이신 것 같고, 지지라인을 잡기는 어렵지만은 뭐 이 정도면 됐다 싶지 않으세요? 지금 뭐 명확하게 사실은 빗썸의 차트도 굉장히 짧은 관계로 명확하게 이 데이터가 지백이 아시다시피 ZBC에서 ZBCN으로 스왑이 한번 있었기 때문에 기존의 데이터를 뭐 참조할 수 없는 영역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제 눈에도 보이고 여러분 눈에도 보일 수 있는 건 요 쐐기 패턴이죠. 하락 쐐기형 패턴. 하락 쐐기형 패턴은 일반적으로 고점과 저점을 동시에 이렇게 같이 낮춰갑니다. 이렇게 보여져요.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고 그 과정 속에서 이 변동성 또한 줄어듭니다. 한마디로 단기 고점과 단기 저점의 간극이 점점 점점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이 쐐기 패턴을 끝내고 나면 상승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개미털기가 꽤 좋은 패턴이에요. 일반적으로 개미들이 매수하고자 하는, 특히 알트 같은 경우에는 쌍바닥을 제일 좋아하잖아요. 쌍바닥 찍었다. 근데 그 쌍바닥이 무너지면은 조금 뭐 안다 하는 개미들도 여기선 털려나가거든요. 이게 두세 차례 반복된다, 파동을 그리면서. 그리고 이제 변동성이 낮아진다는 얘기는 내가 눌림목에서 사도 얼마 상승하지 못하고 다시 떨어진다는 얘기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학습 효과죠. 이런 식으로 학습 효과를 몇 번 하고 나면 진짜 바닥이 와도 개미들은 사지 못해요. 그리고 나서 가볍게 올라갑니다. 왜? 물려있던 개미들이 전부 다 손절을 했으니까, 여기 다 털려나갔으니까 가벼워졌겠죠? 그리고 나서 가볍게 상승합니다. 이렇게 쐐기 패턴이 보여질 때는 불안해하지 마시고, 아, 누군가가 또 이렇게 털려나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지지라인을 잡기가 어려운데 여기서 무슨 매물대 지지를 찾으려고 하면 안 돼요. 매물대 지지란 기존의 데이터가 충분히 쌓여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예측을 해보는 거고, 거래량이라던가 뭐 윗꼬리 아랫꼬리 뭐 기술 분석 이런 것들로. 이렇게 데이터 자체가 없을 때는 패턴으로 보셔야죠. 오늘 왜 이렇게 달큰하게 얘기하지? 누구 꼬시려고? <laughs> 아니 꼬셔서 뭐 하는, 제가 꼬셔서 뭐 해요. 아니 그냥 같이 재밌게 돈 벌자는 얘기지. 무슨, 저는 리스크가 적은 쪽에 투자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릴 확률이 20%, 오를 확률이 80%라면 숏을 치는 게 바보겠죠. 맞아요. 포인트 잡아서 지금은 롱이 대세고 숏은 짧게 짧게 가야지. 아카시 네트워크 급락하는데 왜 그런 거죠? 낙폭으로 치면 그렇게 뭐 높지는 않은데? 9%? 지금 여기 윗꼬리에서 사신 분들이 좀 팔고 있나 보다. 피벗 포인트를 약간 하회했어요. 보통 이렇게 쌍바닥이 무너지면 그때부터 좀 매도세가 나오거든. 근데 아직도 많이 나온 건 아니야. 그러니까 매도세가 그렇게 강하지 않은데 시세 변동이 크다. 이거는 대기 수요의 부재를 의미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카시 네트워크를 얼마에 사야지, 얼마에 사야지, 얼마 오면 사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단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매도를 원하는데 매수벽이 약하니까 그렇게 강한 매도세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낙폭이 커지는 겁니다. 뭐 특별히 뭐 공지 뜬 거 뭐 이런 것도 없는 걸 보면 그냥 이거 투자 감각 없는 사람들이 지금 팔고 있는 거예요. 더 떨어질 수는 있어. 여기 거래량 보세요. 윗꼬리 오면은 사람들이 많이 산다니까. 한마디로 이건 인간의 본능이야. 씨를 한번 뿌려봤는데 거기서 열매가 잘 난다? 계속 뿌리는 거지. 투자 감각 없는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저점이 오면 올수록 팔 겁니다. 이더리움 ETF 승인이 다 된 게 아닌가요? 지난번에 S1 승인이었죠. 근데 중간에 이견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staking까지 포함된 ETF여야 한다. SEC에서는 좀 불가 입장을 갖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제 최종 승인까지는 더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러다 또 몰라요. 승인 일정 거의 얼마 남겨두지 않고 또 좀 수정이 될 수도 있죠. 다만 일단 1차 관문은 지났다는 거. 그 정도. 비트텐서 사고 싶은데 너무 올라서 대신 말린 살까 고려 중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려주세요. 비트텐서는 너무 올랐으니까 어디서 뭔가를 또 찾아오셨나 봐. 혹시 현금 남아 계신 분들 차트 분석할 때 코인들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말린 all-time 차트고요. 역사가 조금 그래도 기네요. 2020년 12월에 상장이 돼서 그럼 당연하게도 2021년도에 최고점을 찍었겠죠. 뭐 아니나 다를까. 얘는 좀 일찍 왔네요. 2021년 4월 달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때 당시의 가격은 한 290원 정도 되는 것 같아. 상장가는 280원, 이후 최고가는 290원. 그리고 지금 28원입니다. 최고가 얼마였다고요? 290원. 현재 얼마? 28원, 28.7원이니까 거의 뭐 10분의 1 가격이네요. 일단 차트상으로는 상당히 매력적인 상황. 시가총액 순위는 302. 그러니까 25,000여 개의 알트코인들 중에서 상위 1%에는 살짝 못 미치지만은 보통 시가총액 300위라고 하면 대부분들 그냥 잡코인이라고들 생각하시죠. 시가총액으로 말씀드리면 2,300억 가량을 갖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 확인해 볼게요. 나쁘지 않은데? 일단 꽤나 안정적이죠. 대형 거래소에 다 상장이 되어 있고요. 거래량 분포도 좀 고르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차트 좋고 시총 괜찮고 영지식 증명을 목표로 한 AA 코인이다. 어찌됐든 코인 이름은 마를린, ticker는 폰드. 코코샤넬님 종목을 어디서 잘 찾아오신 것 같은데 투자하기에 나쁘지 않다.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 좋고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오늘 현금 갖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저도 지금 만약에 돈이 있었다면 샀을 것 같아.